지금 일단 이쪽에 사 쪽까지 세 문제를 풀었잖아요. 그래서 이 세 문제를 오 분 안에 일단은 풀었으면 잘 푸신 거고요. 그 다음에 어, 풀기는 풀었는데 이게 정답이 맞다 틀렸다도 좀 갈릴 거고요. 그 다음에 어떤 식으로 풀었는지도 좀 중요하잖아요. 그죠? 이 수업의 목적이 이겁니다. 관점 변화요. 그래서 오늘 강의를 다 끝내고 가면 어떻게 내가 독해 관점을 바꿔야 되겠다는 걸 알게 될 겁니다. 알겠죠? 그래서 기존에 내가 어떤 안 좋은 버릇이 있는지, 그리고 앞으로 독해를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이걸 싹 다 알고 가게 될 거예요. 알겠죠? 이거를 느끼시고요. 수업 들었는데 이게 안 느껴지시면 <laughs> 수업 안 들으셔도 괜찮아요. 알겠죠? 자, 우리가 이제 똑같은 현상을 보고도 이제 다른 관점이 존재하죠. 맞아요? 공원에 가보시면 아, 아빠가 이제 아기를 안고, 그죠? 던지죠? 애는 막 좋아하고, 그죠? 근데 똑같은 현상을 보고 관점이 좀 다르죠? 첫 번째는 누구 관점 같아요? 아빠 관점이죠. 아빠는 그냥 살짝 던진다고 생각하는데 굉장히 높이 던지는 거야. 그러니까 두 번째는 뭐다? 아이 관점이고요. 세 번째는 뭐다? 엄마 관점이죠. 이래요? 그래서 같은 현상을 보고도 우리 뭐다? 관점이 좀 달라진다는 거죠. 그래서 독해에서도 우리가 이 관점을 좀 많이 변화시켜야 되거든요. 자, 이게 무슨 말이냐 이런 겁니다. 일반적인 관점은 뭐냐 이거예요. 일단은 지문이 길잖아요. 그죠? 지문이 길기 때문에 빨리 읽어야 되는 거야. 이래요? 그래서 일단 빨리 읽어야 돼. 그 다음에 정보를 찾기 위해서 뭐냐면 많이 읽어야 돼. 이해하시겠어요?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어려운 단어들이 있기 때문에 어려운 단어를 많이 외워야 돼요. 특히 이제 공시 지문에서 뭐냐면 어려운 단어들이 많이 나오니까 어휘책을 사서 이만 개 정도 되는 단어를 외워야지 독해 문제를 풀 수 있다. 이게 일반적인 관점이에요. 우리는 이 관점이 이렇게 가는 거면 오늘 강의에서 이렇게 간다는 걸 증명해 드릴 거예요. 아시겠죠? 그 선택은 여러분들이 강의 다 들으시고 나서 하시면 돼요. 알겠죠? 자, 독해원리 같은 경우는 아, 목적이 뭐냐면 일단 보세요. 우리가 독해가 보통 열 문제가 있잖아요. 보통 열 문제인데 이 열 문제에서 내가 이제 합격선에 들어가려면 몇 문제를 맞춰야 되냐면 여덟 문제에서 열 문제를 맞춰주셔야 돼요. 예, 다른 거 이제 다 제외하고 독해만 봤을 때. 그러면 보통 이제 독해에서 문제 생기는 경우는 어, 뭐 한 개, 두 개 맞추는 사람은 없겠죠. 그죠? 어쨌든 간에 다섯 개 이하. 이해되세요? 그럼 여기서부터 뭐냐면 파동을 칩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떨 때 내가 풀었을 때는 아, 다섯 개 맞고요. 어떨 때는 세 개, 어떨 때는 일곱 개도 맞아요. 근데 이거는 실력이 아니고 뭐다? 그날 날씨에 따라 달라져요. 아, 내가 찍은 문제를 좀 더 맞췄다? 예? 그러면 점수가 좀 좋은 거지. 이래요? 그래서 제대로 접근하지 않으면은 여기서 뭐다? 벽이 존재합니다. 이걸 뚫고 가질 수가 없어요. 이런 문제에 봉착하게 되거든요.
문법은 되게 단순하죠. 예를 들면 분사 문제인데 이게 뭐다? 뭐 감정 분사 문제다? 그러면 감정 분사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알잖아요. 그럼 마치 수학 공식처럼 문법은 감정 분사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면 문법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. 근데 독해는 내가 일주일 공부한다고 일주일치 느는 게 아니에요. 왜냐면 종합적인 거기 때문에 단어도 알아야 되고 해석도 돼야 되고 사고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가 종합적으로 엮여 있어요. 그래서 내가 한 달 동안 독해를 빡세게 한다고 해서 이 벽을 뚫고 갈 수는 없다는 얘기죠. 이해하시겠어요? 그러면 이 영역에서 반드시 하셔야 되는 게 당연히 뭐다? 해석을 할 수 있어야 되겠죠? 내가 낯선 지문을 봤는데 첫 번째 문장을 봤단 말이야. 그럼 걔를 해석할 수 있어야 돼요? 그럼 해석 못하면 안 되잖아요. 맞죠? 그럼 해석하려면 뭘 알아야 돼요? 일단 단어 알아야 되죠? 그러면 단어를 알아야 되는데 이 단어 수준은 수능 어휘 정도만 아시면 돼요. 수능 어휘 정도만 아시면은 모든 공무원 시험에 나오는 어떤 지문들을 풀어낼 수가 있습니다. 아시겠죠? 근데 경우에 따라서 이런 것도 있잖아요. 단어는 다 아는데, 예? 해석이 안 돼? 읽었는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? 그건 뭐 때문에 그러냐면 구조 때문에 그래요. 이해하시겠어요? 그럼 일단 이 두 가지를 먼저 잡고 가셔야 되는데 어휘를 외우시려면 단어장을 반드시 정리하시면서 외우셔야 돼요. 이거 안 하고 있잖아요. 그 독해 포기하겠다는 얘기입니다. 그럼 어휘를 내가 단어장 정리해서 안 외우고 있다는 얘기는 독해를 포기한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냥 공무원 시험 합격하기 싫다는 얘기예요. 이해하시겠어요? 그래서 어휘를 안 하셨으면 오늘부터 반드시 외우셔야 돼요. 어휘는 습관이기 때문에 하루에 열 개부터 시작하셔가지고 조금씩 늘려가셔야 돼요. 그렇게 하셔서 수능 어휘를 다 외워줄 수 있게끔 만드셔야 됩니다. 알겠죠? 우리가 강의 진행하면서 기출 문제들도 많이 건들게 될 거거든요. 많이 건들게 될 건데 수능 어휘 가지고 거의 대부분의 기출 문제를 다 풀어낼 수 있다는 걸 증명해 드릴게요. 알겠죠? 그럼 두 번째, 구조적인 부분인데 한마디 어떤 구문이잖아요. 여기까지가 주어야, 여기까지가 뭐 목적어야, 이런 것들인데 구문에 대한 강의를 하면 보통 한 두 달 걸립니다. 이게. 예? 보통 거기서 이제 다루는 문장이 몇 개 되냐면 한 적어도 이제 한 천 개 정도 돼요. 천 개 정도의 문장을 가지고 막 학습하면서 거기서 구문을 이제 배워가는 거죠. 이해돼요? 오늘 저희가 그 여섯 개 지문을 볼 거거든요. 그래 각 지문에서 세 개 문장씩 볼 거예요. 그러면 총 열여덟 개 문장이죠. 그러면 그 열여덟 개 문장만 이해하시면은 구조에 대해서 거의 팔십오 퍼센트 이상 정리가 돼요. 그래서 이 주차 강의를 들으시면은 거의 구십 퍼센트가 정리가 됩니다. 알겠죠? 그래서 오늘 강의만 들으셔도 대부분 이게 해결돼요. 근데 어휘는 외워주셔야 됩니다. 알겠죠? 그래서 여기서 뭐다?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 영역에서 뭐가 되냐면 사고를 하게 돼요. 아직까지 사고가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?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넘어가는 이 작업을 하는 강의가 뭐다? 독해 원리가 돼요. 예? 그냥 그렇구나 생각하시면 돼요.
자, 이 강의 목적이 관점 변화잖아요. 그럼 어떻게 변화시키냐? 이런 겁니다. 그럼 일반적인 관점을 가진 사람들이 독해 문제를 풀어요. 그럼 이렇게 풀어요. 지문이 있죠? 지문이 있는데 일단 지문을 뭐다? 막 읽어요. 예? 막 읽으면서 머릿속에 상상합니다. 정확하게 해석하는 게 아니고요. 느낌으로 아, 이게 대충 이런 내용인 것 같아. 상상해서 끝까지 읽어요. 그런 다음에 뭐 하냐면 보기를 보죠. 그럼 이분들은 목적이 뭐냐면 일단 보기까지 빨리 가는 게 목적이에요. 그래서 빨리 읽어요. 왜냐면 지문도 길고 하기 때문에. 이래요. 근데 보기 봤잖아요. 쉬운 문제는 풀려요. 예? 중간 난이도에서 그 밑에 있는 문제들은 이렇게 풀어도 풀려요. 근데 조금만 문제가 어려워지잖아요. 그럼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보기를 봤는데 둘 중에 하나가 아리까리해요. 이해돼요? 아, 이 번이 답인 것 같기도 하고 삼 번이 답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이런 현상에 자주 마주쳐요. 이런 분들은. 그럼 이때 어떤 결정 내리냐면 지문을 다시 읽습니다. 다시 한번 상상해요. 이해돼요? 그래서 다시 한번 상상해서 뭐다? 내 상상과 비슷한 거를 찍게 됩니다. 둘 중에 하나를 찍어요. 그래서 물어봐요. 그런 분들한테. 왜 그게 답이에요? 물어보잖아요. 첫 번째 설명을 못해요. 두 번째는 이런 말 많이 씁니다. 왠지 이게 답인 것 같은데요. <laughs> 설명은 못하겠는데 왠지 얘가 답인 것 같아. 그래서 이 번을 찍는 겁니다. 이렇게 풀어요. 근데 놀라운 건 뭐냐면 정답은 뭐다? 사 번인 거죠. 이런 현상이 늘 생겨요. 이해하시겠어요? 이게 일반적인 관점입니다. 실제로 그래요. 그러면 저희가 관점을 바꾼다 그랬잖아요. 저희 관점은 뭐냐면 이런 겁니다. 똑같이 지문이 있어요. 지문이 있는데 백 미터 달리기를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. 다들 지금 출발선에 쭉 있는 거야. 땅 울렸어요. 이래요? 그러면 첫 번째 일반적인 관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어떻게 해요? 졸라 뛰죠. 이게 첫 번째 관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. 알겠죠? 어떻게든 빨리 뛰어요. 가장 먼저 보기에 도착합니다. 알겠죠? 근데 어, 결승점에 딱 들어갔어요. 심판들이 쭉 있는 거야. 예? 얘가 제일 먼저 들어왔어. 심판이 물어요. 오다가 뭐 봤어요? 오다가 뭐 보셨나요? 나무가 몇 그루 있었어요? 쓰레기통이 몇 개 있었죠? 새 보셨나요? 물어봐요. 전력 질주를 했다고 가정해봐요. 봐요, 못 봐요? 못 보죠. 이게 독해입니다, 독해. 이해하시겠어요? 자, 우리가 이제 독해 원리를 배우시게 되면 관점이 완전 다르거든요. 잘 보세요. 내가 글을 쓴다고 가정해봐요. 여러분들이 글을 써요. 어떤 주제에 대해서. 글을 쓰는 목적이 뭐예요?
내가 책을 썼어. 왜 써요? 팔려고. 예? 그럼 팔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 잘 써야 되겠죠? 예? 그러면 독해 지문은 뭐냐면 내가 이 지문을 쓰는데 이 지문을 굉장히 매력적으로 잘 써야 돼요. 그러려면은 읽는 사람이 이해가 돼야 되겠죠? 맞아요? 그러면 첫 번째 문장에 가장 중요한 말을 가장 쉽게 설명해요. 입장을 바꿔봐요. 내가 글을 쓰는데 첫 문장에 완전 전문 용어를 막 집어넣었어. 문장도 엄청나게 길어요. 못 알아먹겠죠? 그런 글을 안 써요. 이해돼요? 그래서 이제 독해를 접근하실 때 관점을 어떻게 보셔야 되냐면 내가 마주치는 첫 번째 문장이 가장 쉽고 중요한 문장이다. 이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. 예? 그래서 이 사람들은 땅 하면 이렇게 쭉 달리잖아요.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땅 하잖아요. 그냥 가만히 있어요. <laughs> 가만히 계셔야 돼요. 첫 문장을 가지고. 이해하시겠어요? 그래서 속도가 이렇습니다. 첫 문장에 대한 속도는 이거예요. 아주 천천히 걷던지 아니면 그냥 그 자리에 서 있는 겁니다. 첫 문장을 보셔야 돼요. 유심히. 이해하시겠어요? 그래, 첫 문장을 충분히 봤잖아요. 이제 두 번째 문장의 속도가 좀 빨라집니다. 두 번째 문장의 속도 이겁니다. 이분들은 이미 도착해 있어요. 예? 그래서 이 질문을 받은 다음에 얘네들은 뭐다? 돌아오고 있어 지금. 근데 우리는 뭐다? 이렇게 하셔야 돼요. 세 번째 문장 보잖아요. 속도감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사고를 하면 이래요. 그러면 첫 문장을 볼 때의 관점은 뭐냐면 이 글이 과연 뭐에 대해서 쓰여졌지? 이게 뭐냐면 중심 소재입니다. 환경오염에 대한 글인지 영어 공부를 잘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글인지 이해하시겠어요? 그래서 첫 문장을 대할 때 우리는 뭐다? 중심 소재가 뭐지? 이 생각을 가지고 읽으셔야 돼요. 그냥 문제 푼다 이게 아니고. 아시겠어요? 무슨 말인지? 자, 그다음에 두 번째 문장을 봐요. 내가 첫 문장에서 내가 쓰고자 하는 글의 어떤 특성을 던졌잖아요. 그러면 두 번째 문장에서는 첫 문장에 대한 상술이 이어지겠죠? 예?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. 이 글에 대한 이해를 하셔야지 문제를 가지고 놀 수가 있어요. 알겠죠? 그럼 봐요. 첫 문장을 읽었어요. 좋은 말이 나올 수 있겠죠? 그렇지 않아요? 소재가 좋은 거예요. 그러면 두 번째 문장은 그 소재에 대한 상술이 나오던지 아니면 그 소재에 대해서 뭐다? 반론을 제기해요. 어, 그러나 이런 소재는 뭐다? 이런 단점이 있습니다. 둘 중에 하나라는 거죠. 되시겠어요? 근데 반대로 소재를 읽었는데 뭐다? 이게 안 좋은 내용이 있어요? 그러면 그 지문은 뭐냐면 문제점을 나타내는 글이에요. 그러면 문제점이 나오면 주제가 되는 게 뭐냐면 해결책으로 올라가요. 아니면 문제가 나왔는데 그냥 문제점으로 끝내는 글도 있어요.
이렇게 보는 겁니다. 그래서 첫 문장 읽고 소재 잡으시고 두 번째는 뭐다? 첫 문장과의 연결성이 어떻게 되지? 여기서 주제가 대부분 도출돼요. 아시겠죠? 그 다음에 우리 이제 마지막 문장을 보는데 마지막 문장을 보는 이유는 처음에 소재에 대한 긍정을 잡았죠. 두 번째 문장에서 긍정이야. 근데 쭉 가다가 중간에 뒤집힐 수가 있잖아요. 그 확인을 하기 위해서 제일 마지막 문장을 보는 겁니다. 이해하시겠어요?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제 주제 제목 요지를 볼 거거든요. 주제 제목 요지를 볼 건데 얘가 모든 독해에 있어서 이 기초입니다. 사고의 기초. 얘를 잘 봐야지 나머지 유형들 다 풀 수가 있어요. 알겠죠? 그래서 처음에 중심 소재, 그 다음에 첫 문장과의 연결성, 주제를 잡으시고 마지막에 뭐다? 아, 주제가 동일하구나 내지는 반대구나, 이걸 판단하시는 겁니다. 아시겠어요? 자, 지금은 말로 설명해도 무슨 말인지 모를 수 있어요. 그죠? 예? 그냥 그렇구나 하고 그냥 들으시면 돼요. 오늘 그냥 다 느끼고 가셔야 돼요. 이거를. 자, 방금 우리가 이제 봤던 첫 번째 지문에 대해서 어떻게 사고를 하는지를 제가 알려드릴게요. 알겠죠? 보세요. 이런 문, 지문이 있잖아요. 예? 그러면 주제 제목 요지는 어떻게 푼다고요? 처음 두 문장과 마지막 문장의 조합입니다. 이게 뭐 스무 개 문장으로 구성이 됐던 뭐 일곱 개로 됐던 다 상관없어요. 알겠죠? 우리는 첫 번째 관점 변화를 이렇게 바꿀 겁니다. 이렇게. 그러면 지문이 길어져도 뭐다? 별로 놀랄 일이 없겠죠? 지문 길어지면 고맙다 생각하시면 돼요. 왜냐면 나머지 다른 분들은 뭐다? 다 읽을 거기 때문에. 알겠죠? 그래서 이렇게 보는 게 뭐다? 일단은 첫 번째 관점 변화입니다. 아시겠죠? 자, 두 번째는 첫 문장에서 우리가 뭘 찾는다고요? 중심 소재를 찾는다고요? 알겠죠? 그러면 이게 첫 문장인데 중심 소재가 뭔 것 같으세요? 스포츠의 뭐다? 정의겠죠, 당연히. 이해하시겠어요? 얘가 뭐다? 중심 소재가 되는 겁니다. 그럼 이 스포츠의 정의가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답니다, 지금. 됐나요? 그럼 첫 문장에서 얘기하는 건 뭐냐면 아, 스포츠의 정의가 중요하구나 이 말입니다. 알겠죠? important 뜻이 뭐죠? 중요하다죠. 내가 글을 써. 아, 이거 겁나 중요합니다. 그럼 그 문장은 중요해요, 안 중요해요? 중요하겠죠? 그래서 첫 번째 리드가 중요성을 나타내는 말이에요. 됐죠? 그래서 뭐 important, significant, 뭐 critical, crucial 싹 다 외우셔야 돼요. 글을 읽다가 matter 나왔잖아요. 어, 이거 중요성을 나타내는 말이네. 주제네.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. 알겠죠? 그래서 오늘 집에 가셔가지고 싹 다 외우셔야 돼요. 공부하시면서 제가 디테일하게 하나하나씩 더 얹어 드릴 겁니다. 그걸 계속해서 채워나가셔야 돼요. 아시겠죠? 그러면 내가 리드에 대해서 배웠잖아요. 배웠으면 이 문장을 우리가 첫 번째 볼 때, 아, 첫 번째 뭘 찾는다고요? 중심 소재를 찾아야 되겠구나. 알겠죠? 소재가 뭐였다, 지금? 스포츠의 정의였죠. 스포츠의 정의가 보다 중요한 어떤 의미를 가진답니다. 됐어요? 이거죠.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문장을 봅니다. 알겠죠? 보는데 그냥 읽는 게 아니고 첫 번째 문장과의 어떤 연결성을 만드셔야 돼요. 알겠죠? 그래서 두 번째 문장을 보니까 자, 스포츠의 정의 얘기가 또 나오고 있죠. 반복되는 단어가 중심 소재가 됩니다. 알겠죠? 그러면 이 스포츠의 정의가 뭐다? 규칙을 강조할 때. 되셨나요? 자, 뒤에 and에 의해서 쭉 나열되죠? and는 같은 맥락이에요? 다른 맥락이에요? 같은 맥락이죠? 그 말은 무슨 말이냐? 필요 없는 거. 되셨나요? 다시, 스포츠가 규칙을 강조할 때 많은 사람들이 배제되게 될 겁니다. 뭐로부터? 참여로부터. 됐나요? 무슨 접속사죠? 등위 접속사. 같은 맥락이죠. 앞에 거 이해됐어요? 읽을 필요가 없어요. 쭉 다 날리시면 돼요. 연습하실 때는 읽으시면 돼요. 알겠죠? 연습하실 때는 읽으시고요. 독해를 볼 때는 뭐다? 이거를 걸러낼 수 있어야 돼요. 왜냐하면 그냥 같은 맥락을 나열한다라는 관점에서. 근데 만약에 or이 왔는데 앞에 게 이해가 안 돼? 그럼 앞에 거 버리시고 뒤에서 잡으셔야 돼, 단서를. 아시겠죠? 그래서 두 번째 문장에서는 스포츠가 규칙을 강조할 때 많은 사람들이 뭐다? 배제되어질 거랍니다. 됐나요? 자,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해보면 아, 스포츠의 정의에 따라서 뭐가 달라진다? 참여율이 달라진다 이 말이죠. 스포츠가 이렇게 정의되니까 참여율이 뭐다? 떨어지는 거죠. 배제되니까. 됐어요? 뭐 주제 나왔습니다. 이제 마지막 문장 확인이에요. 자, 마지막 문장 보시면 문장이 엄청나게 길잖아요. 또 보니까 어떻게 했어요? 스포츠가 정의될 때, 자, 중심 소재의 반복입니다. 됐나요? 스포츠가 뭐라고 정의 내려지냐면 포괄적인 어떤 활동을 포함하게끔 정의 내려질 때, 됐나요? 중간에 다 거품. 그럴 때 어떻게 돼요 지금? 스포츠 활동의 비율이 한마디로 뭐야? 참여율 이 말입니다. 이게 어떻게 돼요? 높아지네요. 결론. 스포츠의 정의가 어떻게 정의 내려지느냐에 따라서 사람들이 뭐다? 참여를 안 할 수도 있고 참여를 할 수도 있고. 아시겠어요? 자, 일단은 여기까지만 한번 적어볼게요. 알겠죠? 자, 그러면 보세요. 보기를 거를 때 항상 뭐냐면 중심 소재를 가지고 있는다 그랬죠? 됐어요? 중심 소재가 포함된 게 지금 몇 번이에요? 뭔가 막 쓰여져 있잖아요. 쓰여져 있는데 보시면 봐요. 스포츠 정의 나와 있죠? 신체 활동에 참여 돼 있죠? 그럼 정답은 뭐다? 사 번 되는 겁니다. 이렇게 고르셔야 돼요. 알겠죠?